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뜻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수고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는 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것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이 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우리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보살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 주시옵시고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를 주님께서 은혜로 돌보아 주시어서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무더위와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무엇보다 굳세게 하여 주시어서 이 어려운 시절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있는 곳이 어디든지 간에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귀한 사랑을 삶으로 증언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이십구 장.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 다녔느니라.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그때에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젖으로 내 발자취를 씻으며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쏟아냈으며 그때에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서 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리를 낮추었으니 그들의 혀가 입 천장에 붙었느니라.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발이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봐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이세에서 빼내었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욥기 이십구 장은 삼십일 장까지 이어진 세 친구와의 논쟁을 마무리하는 최후 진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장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욥이 이전에 누렸던 하나님이 주신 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여기서는 그때에는 그때에는이라는 구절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부요의 복을 주셨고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았고 존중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과거 동방에서 제일 가는 부자로 살았던 시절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모든 부요의 원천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똑똑하거나 자신이 수완이 좋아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도움 때문이거나 혹시 혹은 여러 가지 삶의 여건들이 잘 풀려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서 그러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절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시절이었는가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이 지금 힘들고 괴로운 이유는 과거에 가지고 있던 그 많은 재산이 다 없어져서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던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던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던 하나님을 지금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힘들고 아프고 괴롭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이전처럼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면 이런 고난과 고통에서도 견디고 참고 살아갈 수 있을 텐데 하는 욥의 마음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느껴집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지난 날을 돌아볼 때 그때가 참 좋았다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어렸을 때, 우리가 아직 건강했을 때, 우리가 세상에서 한참 잘 나갈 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뜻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을 때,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욥은 우리의 인생을 가장 빛날 때, 우리의 인생에 가장 행복할 때, 우리의 인생에 가장 부유할 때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지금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돈이 없어서도 아니고 몸이 건강하지 못해서도 아니고 오히려 이전보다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의 존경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다른 것보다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단락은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욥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신이 어떻게 선한 일을 힘썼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가난한 자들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았고 죽게 된 자조차 욥을 축복하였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으며 맹인의 눈이 되어주고 다리 저는 자의 발이 되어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의 아버지가 되며 낯선 자들에게도 도움을 아끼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불의한 자를 물리쳤고 약한 자의 것을 빼앗는 자들과 싸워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에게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는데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부유하게 하여 주신 것으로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았고 병든 자와 소경과 장애인을 돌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조차 은혜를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하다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받은 은혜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받은 은혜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는 것에 인색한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혜와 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는 데 힘쓰십시오. 그것이 주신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누리는 방법이 되어집니다. 밑빠진 독과 같은 우리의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먼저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다 채우고 난 뒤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다라고 하면 아무리 많은 은혜와 복을 하나님이 주셔도 그 크신 은혜와 복을 받아도 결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늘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놀고 싶은 것 다 놀고 쉬고 싶은 것 다 쉬고 보고 싶은 것 다 보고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기고 난 뒤에 공부하겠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노는 것과 공부하는 것 모두를 살리는 방법은 먼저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정해진 쉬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입는 문제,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등 우리의 욕구를 채울 수 있는 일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 먼저 찾아보십시다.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누리고 있고 가지고 있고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어떻게 사용할지 계획을 세워보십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해 봅시다. 사람을 생각하지 말고 상황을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기뻐하시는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시작해 보십시다. 하나님이 더욱 큰 은혜와 복으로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욥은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런 자신의 삶이 오래도록 보장되고 그의 명예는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그리고 자신의 능력이 끊임없이 나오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귀중히 여김받고 존중받고 사람들이 그 가르침 받기를 즐겨하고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고 높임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말씀을 주신 계기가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을 갈 때에 자기들끼리 계속해서 누가 더 크냐를 가지고 논쟁해왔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가방을 들고 다니니까 예수님과 더 가까운 사람입니다. 내가 수제자니까 내가 더 앞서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난번 병자를 고치실 때 다른 사람은 다 놔두고 나를 데리고 가셨다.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예수님이 아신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마구마구 오고 갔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우리를 위해 사용하게 될 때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많은 좋은 것들을 누리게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더해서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존중을 받지 못하고 무시와 경멸의 대상이 되어져 버릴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교회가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사람을 사랑하는데 살리는데 사용하지 못하고 섬기는데 사용하지 못하고 이기적으로 사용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그러한 잘못된 것을 고치는 데 힘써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는다고 속상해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그를 섬기는 데에 내가 좀 더 게을렀음을, 작은 소자 하나를 예수님 대하듯이 대하지 못한 것을 마음 아파하고 우리가 더 낮아지는 계기로 삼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케 하시고 높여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찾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존중받고 귀중히 여김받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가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귀하게 사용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데 사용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 세상이 교회와 성도님들을 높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와 성도님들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 교회와 성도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이런 귀한 삶으로 영광 돌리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